오늘 비즈니스 뉴스 시간에는 플러싱 노던 백사십구 가에 새롭게 문을 연 뉴욕 스파 사우나를 소개합니다. 지난 사 년간 스파 온천 전문가들의 철저한 준비 끝에 완성된 뉴욕 스파 사우나는 순수 미국 제품의 고급 원자재를 이용해 품격 있고 아늑한 휴식 공간을 제공해드립니다. 한인들의 왕래가 많은 대동연회장 바로 밑 노던 백사십구 가에 위치한 뉴욕 스파 사우나는 깨끗하고 쾌적한 온탕, 냉탕 시설과 함께 한인들의 기호에 맞게 뜨겁게 달구어진 건식 습식 사우나 시설을 갖춰 스파 사우나를 찾는 한인들에게 커다란 만족감을 더해드립니다. 특히 고급스럽게 장식된 찜질방에 들어서면 히말라야에서 직수입한 천연소금으로 제작된 소금방이 신비한 빛을 발하면서 사우나를 찾은 한인들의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습니다. 이외에도 한국의 황토를 이용해 만든 황토방과 천기토방, 보석방, 얼음방 등의 다섯 가지 다양한 찜질방 시설은 그 어느 곳에도 경험하지 못한 신비로운 파라다이스 분위기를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뉴욕 스파 사우나 휴게실에는 고급스러운 소파와 함께 여러 대의 티비를 갖추고 있어 자신의 취향에 맞는 프로그램을 선별적으로 시청할 수 있는 티비룸이 있고 야외 설치된 야외 테라스는 환상의 저녁 노을을 선사해드릴 것입니다. 이외에도 무료로 요가를 배울 수 있는 요가룸이 별도로 개설돼 있어 젊은 층들로부터 커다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하에는 전신 마사지 룸과 함께 발 마사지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휴게실에는 맛있는 한식과 햄버거 등 양식이 준비된 식당 시설을 갖추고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뉴욕 스파 사우나의 영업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며 입장요금은 프로모션 기간에 한해 일 인당 이십오 달러를 받고 있으며 열 장 구입 시 이백 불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뉴욕 보통 사람들의 편안한 휴식처 뉴욕 스파 사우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